스케일에 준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0분의 1 스케일 읽는 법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100분의 1 숫자에 보면은 미터라고, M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미터라고 읽으시면 되니까요. 만약에 100분의 1 스케일로 준해서 작도를 한다라고 하면 숫자 1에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m, 2m, 3m 이렇게 읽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10이라고 되어 있으면 10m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공을 하나 지운 10분의 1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라면 여기 공을 하나 떼는 1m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m는 도면에서 1000mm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1대1이라는 스케일로 준해서 작업을 한다라면 실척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 크기. 그래서 지금 30이 일반적으로 30cm 자를 기준으로 한 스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0분의 1, 40분의 1, 50분의 1의 스케일로 준해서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의 1로 1000에 1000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가로선을 긋고요. 그리고 세로선을 긋게 되겠죠. 그리고 겹치는 부분 모서리에 스케일을 갖다 대시고 천의 위치점을 찍습니다. 정사각인 경우에는 45도로 찾으시면 쉽게 사각형을 그릴 수 있다는 건 아시죠? 하지만 스케일을 준해서 작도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 진하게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구선 정도의 중간 굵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반절이긴 하지만 20분의 1로 준해서 1000에 1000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분 분할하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셔도 좋겠지만 지금은 스케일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치수를 가로 세로 찍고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30분의 1로 1000에 1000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40분의 1로 1000에 1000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50분의 1로 1000에 1000 사각형을 그린다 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를 한 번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문자를 쓰실 때는 1:1 스케일로 작은 글자는 4mm 또는 중간 글자는 6mm, 도면명이나 큰 문자는 8mm 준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1:1로 4mm에 준해서 문자 보조선을 남기고 또박또박 써주시면 됩니다. 몇 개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500파이의 원을 그리는데 10분의 1에서 50분의 1 스케일에 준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을 그리실 때는 가로 세로 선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템플릿자를 이용하시는데요. 스케일을 갖다 대시면 됩니다. 숫자가 50, 45 이렇게 되어 있을 때 10분의 1로 하면 정확하게 500 치수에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500파이를 그린다. 그러면 원의 4분선에 잘 맞춰주시고 되셨더라면 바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20분의 1로 작도를 할 건데요. 500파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분의 1로 500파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1 크기겠죠? 25 템플릿이 맞을 텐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4분선 위치에 템플릿을 잘 갖다 대시고 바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30분의 1 스케일로 500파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의 1 스케일로 1m가 되는 건데 중간 눈금을 찾으셔야 되니까 여기가 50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0분의 1 스케일로 근사치에 준하는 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40분의 1로 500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사치에 맞는 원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50분의 1 스케일로 500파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0 치수가 맞겠죠? 갖다 대서 확인을 해보셔도 되고, 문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 경우에는 지시선을 중심을 향하도록 하고 긋고 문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반듯하게 쓰실 거라면 가능하겠죠.
스케일에 맞춰서 도형을 간단하게 그려보았습니다.